안녕하세요. 마음에 앉다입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과 정신장애에 관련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정신장애를 이해할 때 굉장히 우리에겐 생소하기 때문에 좀 어렵게 다가오는데 쉽게 이 두 가지의 단어를 조금 고려해 보면 된다. 자, 정신장애는 그냥 한 단어가 아니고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 있어요. 정신이라고 하는 한 단어, 그리고 장애라고 하는 단어가 합쳐져서 정신장애라고 부르는 거죠. 그럼 정신이 무엇이냐를 알아야 되고 또 장애가 무엇이냐를 알아야 되는 거죠. 자, 정신은 우리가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. 정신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하는 어떤 생각이나 감정, 그리고 뭐 하는 행동, 이 모든 것들을 포괄하는 총체적인 어떤 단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럼 장애가 무엇이냐? 장애는 어떠한 한 부분에 대한 기능이 손상이 되었거나 그것이 뭐 잘 작동하지 않을 때 그것들을 장애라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를 하는데, 그럼 이 두 가지를 합쳐보면 정신장애는 어떠한 인간의 생각, 그리고 감정, 행동, 어떠한 특정한 영역에서 그 기능이 손상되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문제적인 생각을 계속해서 한다든지, 문제적인 감정을 계속 느낀다든지, 문제적인 행동을 계속하게 될 때 그것을 우리가 정신장애라고 우리가 규명할 수 있어요. 사실 대부분의 정신장애는 대부분 치료된다고 할 수 있겠어요. 왜냐하면 이제 정신장애라고 말하는 것은 한 기능에 대한 손상이기 때문에 정신의학과의 도움이나 심리상담센터를 통한 이 심리상담을 받게 되면 충분히 그 기능을 회복시켜 주기만 하면 이 정신장애가 극복이 되는 것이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이 정신장애는 대부분 다 치료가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정신장애의 대표적인 종류들로는 먼저 자폐라는 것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요즘에 너무나 많이 어린 아이들로 하여금 이제 많이 발생되고 있는 ADHD가 있어요. 이 ADHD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좀 나눠져 있는데요. 하나는 굉장히 조금 폭력적이고 공격적인 ADHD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이제 그냥 말 그대로 주의력 결핍, 굉장히 집중이 잘 되지 않고 뭔가 그것에 대한 조절이 되지 않았을 때, 그렇게 해서 이 두 가지의 ADHD가 있을 수 있고요. 또 하나는 섭식 장애가 있어요. 이 섭식 장애라는 것은 이제 먹는 것과 관련된 부분인데, 굉장히 폭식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아예 뭐 먹지 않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고, 또 하나가 뭐냐? 우울장애. 요즘에 워낙 많이 있죠. 우울은 뭔가요? 굉장히 침울하고 울적한 상태가 지속되는 것. 네, 이게 내가 문제일 수도 있고 어느 한 기능에 손상이 되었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우울감을 느낄 수도 있는 거고, 또 불안장애, 그리고 공황장애, 그리고 PTSD라 그래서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라든지, 또 더 나아가서는 성격 장애까지 이 정신장애의 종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정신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대표적인 특징 세 가지가 있거든요. 제가 그걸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뭐냐면은 환각이에요. 환각. 환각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환각이 뭐냐면은 내 안에 감각기관이 있잖아요. 내가 느낄 수도 있고, 뭐 냄새를 맡을 수도 있고, 뭐 귀로 들을 볼 수도 있고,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감각기관이라고 하잖아요. 내가 느낄 수 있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. 근데 이 감각기관을 자극하는 외부적인 어떤 것이 없어요. 그런데 마치 그 어떤 것이 있는 것처럼 내가 지각하는 거. 이것이 바로 환각이거든요. 그러면 환각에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, 환청이 있겠죠? 내 안에 지금 들려지는 게 없어요. 그렇죠? 그리고 주변에 어떤 소음이나 이런 것도 없단 말이에요. 근데 없는 게 자꾸 있는 것처럼 들려지는 거. 이게 바로 환청이고요. 환시도 있거든요. 환시는 뭐냐? 내 당장 눈앞에 어떤 객체나 물체나 이런 것들이 없어요. 근데 내 눈앞에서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. 이것이 바로 환시거든요. 이것이 어떤 환각의 일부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대표적으로 환각적 증상이 나타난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망상이 나타나요. 대표적인 특징 중에서. 망상이 뭐냐? 쉽게 이야기하면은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기이한 생각을 한다든지, 굉장히 조금 이상한 생각을 한다든지, 우리의 어떤 논리적인 틀 안에서 벗어난 어떤 생각을 하는 거, 그런 것들이 이제 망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는 혼란이 있습니다. 혼란. 혼란은 뭐냐? 굉장히 어리둥절한 거예요. 그리고 굉장히 불분명한 어떤 부분들을 이야기하는데, 특별히 여기에서 혼란은 심리정서적인 혼란을 뜻하거든요. 예를 들면은 내가 지금 우울한데 이게 우울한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고, 내가 굉장히 지금 불안한데 내가 지금 불안한지 안 한지도 잘 모르겠고, 기타 등등등 이런 부분에 대한 혼란 증상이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이 성격장애라는 거는 이 어떠한 범주가 있잖아요. 우리의 이 범주 안에서 벗어난 내적인 경험, 그리고 어떤 외적인 그 행동 패턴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런 행동이나 어떤 내적 경험이 경직되었을 때, 그 패턴이 경직된 상태, 이런 것을 이제 성격 장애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굉장히 유연성이 떨어지고요. 그리고 뭐 적응성도 당연히 떨어지게 되겠고, 이제 이런 것들이 한마디로 어떠한 부분이 손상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또 다양한 성격적인 면모들이 많이 있잖아요. 예를 들면 다양한 성격 그 장애 요인들 중에서 하나의 부류인 의존성 성격 장애를 예를 들어보자고요. 자, 의존성 성격 장애. 그러면은 어떤 의존적인 측면의 기능이 손상되었구나, 우리가 이렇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. 뭐 경직이 되었거나 뭐 적응이 잘 되지 않거나. 우리가 적정한 누군가를 의존하는 것은 굉장히 건강한 거죠. 그렇죠? 그런데 여기에 손상이 발생한 거예요. 네, 그 기능을 상실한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적당한 의존이 돼야 되는데 너무 과하게 그 범주를 벗어나서 과하게 의존이 되니까 뭐 다른 사람이 없으면 못 사는 거예요. 다른 사람과 떨어져 있으면 내가 굉장히 불안하고, 네, 이런 부분들, 내적 경험과 외적인 행동이 경직된 패턴, 이것이 바로 성격 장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까도 정신장애를 겪는 사람들의 또 다양한 주된 특징들을 보았잖아요. 성격장애도 거의 비슷합니다. 그것이 뭐냐면은 인간의 문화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문화 안에서 벗어난 생각, 뭐 감정, 행동 패턴의 문제가 나타나고요. 또 하나는 관계 패턴의 문제도 발생할 수 있고, 또 여기에는 이 책임감이 아예 사라지는, 책임감이 없는 그런 주된 문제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제 성격 장애가 그럼 왜 발생하냐, 이 부분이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. 근데 보통 이제 심리학적인 입장에서 보면 크게 네 가지의 요인을 이야기하고 있어요. 첫 번째는 유전적인 요소예요. 사실 이건 굉장히 생물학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유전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성격 장애를 겪고 있다면 사실 그것을 또 치료하고 다루기는 쉽지는 않아요. 굉장히 한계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대표적으로 유전적인 요인이 있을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뭐냐면은 환경적 요인이에요. 인간이 살아갈 때 환경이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.
내가 폐쇄된 환경에 살았거나 뭐 억압된 환경에서 자라났거나 굉장히 폭력적인 부분, 뭐 어떤 폭력에 노출되어 있는 환경에 자라났거나, 사람은 또 적응의 동물이라고도 하잖아요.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성격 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. 또 하나는 관계적 요인이에요. 이 관계는 뭐 우리가 부모님들과의 어떤 관계나 아니면 친구들과의 관계나 뭐 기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성 안에서 이제 어떤 문제가 발생했었을 때 또 그것이 축적이 되고 고착화가 되면 성격 장애가 되는 것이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학대적인 요인이 있을 수 있어요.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정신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신체적으로 학대를 많이 당한 경우에 많은 사람들이 성격 장애를 겪을 수 있다. 이렇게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죠. 다양한 성격 장애를 우리가 이해하려면 사실은 정신장애가 무엇인지를 반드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. 기본적으로 인포메이션이 있어야 되겠죠. 그리고 그 정신장애의 한 요소가 바로 성격장애다. 네, 이런 어떤 이해도 있어야겠죠. 그래서 사실 오늘의 내용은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고요. 이제 앞으로 11가지의 주제를 다루기 위한 아주 중요한 데이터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